훈훈한 기사님 대동하고 청양에서 세종시로 달려간다.
뭐야? 그지? 아, 너무 웃기네.
도착한 곳은 명주 씨의 친구가 하는 카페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부천 신메뉴 쑥미숫가루입니다. 맞아요. 아, 저희 제품을 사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미숫가루 이거 메뉴로 내주셨거든요. 네.
뿌듯하게 메뉴판 확인을 마치고 거울 앞에 모인 삼남매. 방앗간에서와는 표정부터 다르다.
어때요? 이렇게 도시에 나온 기분이?
도시에 나온
행복해요. 숨통이 좀 트여요, 이제.
아, 진짜 좀 트여요?
그냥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느낌? 아, 스트레스라고 하기도 좀 그렇다. 그냥 좀 압박감이 좀 사라지는 느낌?
음료의 재료는 우리 방앗간에서 나온 것들. 진지하게 맛을 본다.
음. 음. 진짜 응?
맛있어.
<laughs> 진짜 고소해요.
규성신 새삼 뿌듯한 표정.
나는 여기 동생이 만든 건데, 네, 파는 거는 저랑 막내가 팔고. 근데 맛있네요, 역시.
약간 손님들이 마셔보고 마셔봤을 때 그 반응이 너무 궁금하긴 해요.
같은 길을 걷는 동료이자 가장 가까운 친구.
리액션 열심히. 그렇지.
속 깊은 고민도 서로에겐 털어놓는다.
이제 너는 시작 단계지만 나는 한 3, 4년 했는데, 근데 나도 뭔가 그 기간에 비해서 성과가 큰 건 아니니까. 근데 그렇게 계속 가면 안 되니까 뭔가 약간의 기대도 있고 뭔가 그런 건 있는데 걱정이 더 많이 되는 건 사실이지.
근데 뭐 가장 가까이서 보면은 제일 잘해. <laughs> 진짜.
그래?
어. 약간 소위 존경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일도 어머 <laughs> 일도 열심히 하고 네, 매사에 열정도 엄청나고 어 아니?
뽀뽀해줄까?
<laughs> 아, 아무튼 언니로서 첫째로서 아주 멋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버티는 게 어려운데 그걸 잘 버틸 수 있을까 그것도 좀 걱정되고, 사실 동생도 <clears throat> 제가 말렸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웬만하면 호텔에서 일하는 게 어떻겠냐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결국에 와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 혼자 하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는 걱정은 많지만 기대도 되고.
지치지만 않으면 돼. 지치지 않는 게 중요해. 지치지만 않으면 돼. 그래.
넘치는 긍정의 에너지. 셋이 함께면 지칠 걱정은 없을 것 같다. 오늘따라 일찍 시작된 아빠의 알람 서비스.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 가자. 정신 차리세요. 어우, 무서워. 지금 네 모습 엄청 무서워. 빨리 일어나세요.
아니, 무슨가?
새벽같이 아이들을 깨운 건 갈 데가 있어서다.
아주버님, 형님들하고 상의 끝에 절에 모셨어요. 그래서 명절을 절에서 센지 한 3년째, 예, 그렇게 했어요.